예전에 그 용산에서 물을 엄청나게 썼다라는 이야기가 우리 리딩 좀 하고 그랬잖아요. 그때 저는 뭔가 구슬하거나 뭐 시설물 이런 거 저기 하고서 그러고서 뭔가 청소도 엄청 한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게 한겨레 신문에서 보도가 나온 건데 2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물을 썼다는 거예요. 2년 전부터. 그게 매달 사용한 내용이 월 평균 800톤이 넘고, 그리고 2023년 6월 전에는 그냥 평범했대요. 평범했는데 2023년 6월부터 갑자기 급증해서 그때부터 이제 쭉 월 평균 800톤 정도를 썼다. 그리고 2024년 10월 이때는 무려 2000톤이나 썼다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게 물 소비가 급증할 그 시기, 이럴 때마다 악재가 터졌었던 시기라고 그래요. 2023년 6월에 갑자기 물이 소비가 급등했을 때는 양평고속도로 사건이라든지 이런 게 막 언론에 터졌을 때이고, 또 24년 10월 달에는 2000톤이나 물을 썼는데 김건희 특검이 나왔을 때, 그 얘기가 나왔을 때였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 내용이 수상하죠. 네. 용암님 모실 때 흐르는 물을 모셔와야 한다. 뭐 좀 굿이라든지 이런 가능성도 있고요. 지금 그 안에 작은 수영장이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기는 하죠. 있기는. 근데 이게 그러면 2023년 6월부터 시설물을 하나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또 이게 진짜 구슬한 거냐, 혹시 마약을 제조한 거 아니냐, 마약도 물 소비가 많으니까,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일단 좀 볼게요. 이렇게 많이 물을 쓴 거에는 무엇이 나올까 한번 보겠습니다. 뭐 때문일까? 때문일까? 뭐 때문일까? 자, 조카들도 같이 좀 볼게요. 무엇 때문에 물을 썼을까요? 무슨 목적이었을까요?
구슬했다라는 느낌으로 나오지는 않네. 김건희가 물을 썼다라고 나오는데. 굿도 생각은 못하는 거는 아니에요. 굿도. 생각을 못하는 거는 아니지만 일단 지금 봤을 때 이 3번 컵의 카드가 나옵니다. 3번 컵의 카드. 이거는 이제 무녀들이 춤추는 그런 모습으로도 연결시킬 수는 있는데요. 뭐에 썼냐 해서 여기서도 친구라는 카드가 지금 등장을 합니다. 자기가 어떤 믿을 수 있는 사람이 과외, 그리고 이 레디의 카드는 이거는 뭐 김건희죠. 여자가 관련이 돼 있다. 그리고 편지의 카드가 나온다. 어떤 무언가가 이걸로 인해서 어떤 주술적인 행위 했을 수 있나? 가능은 한 것 같은데 굿하고는 조금 이미지가 다르네요. 굿하고는 이미지가 다르다. 일반적인 굿이 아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건 일반적인 굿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 주술 쪽이 더 클 것 같아요. 굿을 하면은 좀 다른 카드가 등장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생각하는 굿이라고 하면 네, 이거는 다른 카드일 것 같습니다. 뭔가 다른 거. 외국식 주술 생각할 수 있죠. 친구 불러다가 뭔가 이거는 이 카드 자체가 Witch's Garden이라는 그 마녀들의 카드인데요. 여기에서 얘네들이 막 뭐 집어넣고서 <laughs> 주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내용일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뭐에 썼냐라고 했을 때 이 재판 같은 거를 재판이나 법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했다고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기서도 아주 주술적인 카드라기보다도 이 달 카드도 관계는 있습니다. 달 카드도 무속하고는 관계가 있는데 일반적인 주술은 아니, 아, 저 일반적인 굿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외국 굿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식일 수도 있겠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그런 거잖아요. 어떤 좀 정말 주술행위에 가까울 수 있어요. 누구 불러다가 하는 것 같은데. 주술행위. 잠깐. 주술행위. 어느 나라. 이거 한국 굿은 아닌 것 같아요. 한국 굿은 아닌 것 같고요. 네. 외국에서 데리고 오는 것 같은데. 좀 외국 굿 같아. 외국. 굿이 아니지. 주술인 거죠. 주술. 주술. 그럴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이거 굿이 아니라 이상한 다른 행위일 거예요. 조금 저의 상상 안에서는 이야기하기가 좀 어려운 모습이기는 합니다. 뭔가 물만 쓰는 거는 아닌가 봐요. 물만 쓰는 게 아니라 불도 쓰고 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해요. 계속 제단에서 물이 흐르게 가능합니다. 자, 이 9번 컵의 카드. 이것도 지금 보면 물을 계속 흘려보내는 내용일 수 있어요. 이거는. 그럴 수 있는 내용이 있다. 있는데 물만 단순히 쓰는 건 아닌가 봐요. 불도 쓰고 어떤 희생제물이나 이런 것도 같이 들어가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 희생제물. 동물의 희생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동물의 희생제물.
일어나야 다 대고
<laughs> 장어? 장어 들어갔다고 그래서 그러는 거죠? 그때 보니까. 장어인가? 다른 동물? 고기. 아니, 저는요, 장어는 그때 그게 장어인 거고요. 다른 동물도 써요, 이건. 다른 것도 쓴다. 근데 물에서 해야 되는 그런 동물은 맞는가 봐. 지금 보면. 물을 많이 써야 되는 동물들은 있는 것 같아요. 그거 아마 딴 동물도 썼을 거예요. 봤을 때는 좀 그렇습니다. 이거는 그런 행위를 했을 것 같아 보인다. 좀 상상하는 그런 행위하고는 좀 다른 것 같다. 우리가 TV에서 많이 보는 그런 굿하고는 좀 다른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물고기 종류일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동물이 여러 종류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뭔가 제물을 바쳐서 하는 느낌이에요. 제물을 바쳐서. 근데 그냥 일반적인 굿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불도 지르는 것 같아요. 일본식 굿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일본 밀교 쪽의 주술을 이렇게 보면은 참깨인가 들깨인가, 참깨죠, 참깨. 참기름을 갖다가 태워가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어떤 부적 같은 것도 태우고 한 것 같아 보이는 느낌이에요. 아까 레터의 카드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 불도 태워가면서 불도 질러가면서 물도 쓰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기는 해요. 그런 느낌으로 보여지긴 해요. 막 불 질러가면서 그래가면서 막 물도 쓰는. 예. 자.